법사위원장 박범계, 국힘 입법독주, 협치 무시했다. 더불어민주당이 이십이 대 국회 법제사법위원장에 박범계 의원을 내정하면서 국회의장과 주요 상임위원장에 이어 법사위원장 자리까지 독식했습니다. 법사위는 모든 법률안의 체계자구 심사는 물론 내용까지도 다룰 수 있는 핵심 상임위로 전통적으로 국회의장과 법사위원장을 여야가 나눠 맡아 견제와 균형을 유지해왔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이십일 대 국회에 이어 이십이 대 국회에서도 이 관행을 깨고 야당과 협의 없이 입법 독주 우려를 자초하는 모양새입니다. 특히 박범계 의원은 문재인 정부 시절 법무부 장관으로 윤석열 검찰총장과 대립했던 인물로 야당과 협력보다는 정면 충돌을 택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의 법사위원장 독점이 삼권 분립 훼손과 국회를 거수기로 만드는 것이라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법사위원장 자리를 두고 벌어진 이번 갈등은 여야 협치의 균열과 국회 내 심각한 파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민주당 박범계 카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NEXT ON 뉴스에 큰 힘이 됩니다.